아침에 일어나서 하늘을 보니까 오늘도 구름이 많이 껴네요. 드론을 맑은 하늘에, 파란 하늘에 날려보기는 힘들 것 같네요. 예, 지금 아침 식사하면서 제작회의를 하고 있는데 또 우리 김 부장님께서 다리 건너서 어디 해변을 가보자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미 분량 다 나왔다고 그랬는데 <laughs> 한 편 더 찍자고 <laughs> 지금, 지금 굉장히 열성 팬이 되셨어요. 지금 완전히. 아, 굉장히 그 푸시하시는데 제가 따라야 될 것 같습니다.
드론은 충전했어요?
오전에, 오전밖에 시간이 없는데, 에?
드론 충전했어요?
네.
어, 충전했다고.
드론 충전했죠. 드론 날리시게요? 여기가 황도 진사탄? 맞죠?
황땅.
아, 황다, 황다오.
황금모래 해변.
어, 황금노래, 모래 해변.
前方五点三公里，
계속해서 내리막이에요. 지금 바다 밑에 있습니다.
前方五点三公里到达青岛西海岸新区收费站。
아, 무섭다. 바로 위가 바다라니.
저는 자기적인.
저 멘트예요. 저거 방송 멘트라고. <laughs>
서로 비방하지 않기로 해요. 지금 저는 진짜 무서워요. 자기, 자기적이라니, 지금.
나는 운전하는 운전하는 그대가 무서워. 지금 너무 가까워. 앞차랑.
지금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지 않고 있어요, 지금. 언제든지 밟으려고.
아니, 차간거리 유지를 세팅을 하든가.
봐보세요. 얼마나 무서운지 지금. 물 밑이라니까 지금. 바다 밑. 지피에스도 안 잡히는.
아, 진짜.
지금 내가 기억하는 한 다섯 여섯 번째 된 것 같은데 벌써 상하이에서부터 두 번인가 했고 <laughs> 지금
바다 밑이라니까.
호수가 아니고.
바다 밑이라고요. 차별성을 모르시겠어요?
호수가 아니고 바다라서. 아, 바다라서.
그렇죠. 위에서 파도 치고 있다고요. 거의 다 왔습니다. 골든 비치. 금모래 해변. 어제하고 사뭇 다르죠?
네.
와, 여기 진짜 백사장 있다.
응.
그 명사십리 똑같은데 명사십리?
어, 그 느낌 완전 다르네.
아, 그리고 너무 길어. 와.
어제 그 아기자기한, 오, 와, 저기 어, 파도 포말.
백사장이 너무 길어. 파도 봐봐. 와.
오,
이건 진짜 드론 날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laughs>
아니, 드론이요?
날려야 돼 이거.
드론을 가져오긴 했는데
쭉 이 세계.
신사탄이라는 데 왔습니다. 아, 바람이 솔솔 불고 저분은 바캉스 의자를 어디서 구하셔가지고 앉으셨네요. 벌써 선글라스까지 착용하시고. 예, 여기서도 한번 드론을 날려볼까 합니다. 저 건물이 뭘까요? 드론으로 한번 저렇게 여기 있습니다.
이, 이, 저, 요.
아니, 진짜 모래에서는 떨어져도 별로 부서지진 않을 것 같은데.
이번에 이번에 거기 사이즈에 머리가 들어가. 후보님 잘 지내요? 어, 잘 되네. 이 정도 받아보셔야 되죠.
할아버지 의장가. 다행히 무사귀환을 했네.
무사귀환 했습니다. 무사귀환. 아, 잘 찍고 무사귀환 했습니다. 자, 다음 분 날리시고 계세요. 지금 본인 드론은 지금 병원에 가 있죠. 그래서 제가 아쉬움을 달래드리기 위해서 제 걸 빌려드렸습니다.
예, 뭐 병원 갔습니다. 병원 가 있어요.
그 드론 영어 중에 한 팩 하실라우가 있대요. 한 이삼십 분 날려보는 거죠. 한 팩. 대기 순으로 보면 요 분이 다음에 날리실 거예요. 이렇게 지금. 자, 잘 다녀와라 무사하게. 청도는 음, 제가 살고 싶은 도시가 맞아요. 낚시를 할 수가 있네요.
아, 멋있다.
그만해.
옛날에 그랬구나.
아, 커피가, 커피가 아주 맛있습니다.
옛날에는 교통대가 있었고, 지금 저희 어, 바닷가에 이 층 테라스가 있는 곳에서, 멋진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한잔하고 이제 가려고 해요.
멋진 카페에 있습니다.
또
딱 오토 페스티를 만들어 놓은 분위기야.
그러니까
네, 맞아요.
저쪽에 하얀색 천막이 많이 보이는데 거기가 아무래도 오-, 오면서 보니까 맥주 축제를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여러 회사의 맥주 광고 브랜드 이런 것들 보이고, 그래서 맥주 축제 하면 여기, 이곳에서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청양에 있는 한인타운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제 다시 돌아가기 전에 한국 음식을 좀 먹어보려고 왔는데 여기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이래요. 근데 이제 한국말은 잘 안 보이네요. 이 지역이 아닌가? 조선족 소고기 국밥, 육개장 순대국밥, 삼겹살. 어, 세트요?
어, 보쌈하고 육개장은 어, 오십팔 원.
아, 그렇게요? 아, 보쌈이랑 순대국밥?
어, 이렇게.
보쌈이 나왔습니다. 제육볶음도 나왔습니다. 어우, 제육볶음 맛있겠는데? 순대국밥도 나왔습니다.